오늘은 어느 목사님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느 날 목사님이 혼자 등산을 즐기던 중 발을 헛디뎌 낭떠러지 아래로 추락하고 말았어요. 운 좋게도 절벽 중간에 삐져나온 소나무 가지를 꽉 붙잡을 수 있었죠. 목사님은 절벽 위를 향해 살려달라고 소리쳤습니다. 그러자 위에서 걱정 마라, 내가 여기 있다 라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목사님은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. 누구십니까? 나는 하나님이다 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내가 구해줄 테니 그 나무 가지를 놓아라. 목사님은 당황스럽게 말했습니다. 무슨 말씀이세요? 놓으면 떨어져서 죽잖아요. 그러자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. 아니야, 내 믿음대로 될 거야. 믿음을 갖고 놓아보렴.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. 저 저기요, 위에 하나님 말고 다른 사람 없나요?